안녕하세요. Kankan critic의 스윗필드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또 따뜻하게 달아주시는 댓글은 다음 영상을 위한 큰 에너지가 됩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정말 애정하고 있는 아이템 다이슨 에어랩 스타일러 컴플리트를 소개하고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다이슨 에어랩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도 다이슨 에어랩 광고를 보고 있으면 절로 지름신이 아주 고통스럽게 오곤 했습니다. 차마 구매를 하진 못하고 있었고요. 거의 육십만 원에 가까운 거금을 드라이기에 쓰려는 난 제정신인가 싶었죠. 갖고 싶은 마음과 다이슨의 호갱이 되고 싶진 않다는 두 가지 생각에서 늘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 생일에 선물로 에어랩이 들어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 동생이 심하게 거한 백을 건넨다 싶었는데요. 열어보니까 다이슨 에어랩 스타일러의 컴플리트였습니다. 순간 진짜 감동했는데요. 원하던 그대가 내 품으로 오다니 한마디로 심쿵했죠. 내 돈 내산보단 니 돈 내산으로 감동되는 제품들이 있죠. 내 돈 주고 사기엔 너무 아깝고 누가 이런 거 선물 안 해주나 싶은 아이템들 말이죠. 사랑한다 동생아. 제 머릿결은 얇고 건조합니다. 슬프게도 숱도 점점 없어지고요. 펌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펌을 하면 끝이 부시시해지기 십상이고요. 하지만 제 손이 드라이 금손이라면 극복할 수 있었을 텐데요. 전 머리 말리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못하는 리얼 곰손이라는 점이 슬픈 현실입니다. 하다못해 학생들이 말고 다니는 그루프 활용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딸도 사용하는 고데기에 손을 대본 적도 없고요. 머리를 묶거나 핀 꼽는 것도 힘들어하는 그런, 어, 자연인을 지향하는 <laughs> 그런 스타일입니다. 비싼 돈 주고 펌을 해도 유지를 잘 못하죠. 미용실에서 머리를 말리면서 손으로 빙빙 돌려주면 어느 정도 손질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금방 부시시해지고요. 좋다는 헤어크림, 에센스 다 발라도 그 부시시함을 이겨내지 못하더라고요. 그런 리얼 곰손이 다이슨 에어랩을 잘 쓰고 있다니 궁금하시죠? 정말입니다. 박스에는 제 이니셜을 새겨주었습니다. 스윗필드를 따서 에스에프라 새겨줬는데요. 스윗필드가 이니셜이 에스에프가 될 수도 있다는 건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다이슨 에어랩 기본 컬러로 찐 핑크가 눈에 확 띄죠. 컬러는 퍼플이나 리미티드로 코랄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액세서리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동생은 제가 긴 머리 스타일이라 긴 머리에 맞게 배럴을 긴 배럴로 커스터마이징 주문을 해서 준비해 줬더라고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액세서리를 조합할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고요. 제 구성에는 에어랩 삼십 밀리미터 긴 배럴과 어, 기본 배럴 한 쌍씩 있습니다. 머리 건조 전용 프리스타일링 드라이어가 있고요. 짧은 머리 남자들도 사용할 수 있는 하드 브러쉬, 긴 머리에 활용할 수 있는 소프트 브러쉬, 또 볼륨을 위한 라운드 볼륨 브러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볼까 말까 며칠을 끌다가 시도해 보기로 했는데요. 케이스 안에 있는 큐알코드를 따라서 설명 영상을 간단하게 보고 그대로 따라해 봤습니다. 워낙 심플하게 설명해줘서 어렵지 않았고요. 그냥 가르쳐주는 대로 그대로 따라해보자 싶었죠. 사용법 관련한 유튜브 영상이 꽤 많을 텐데요. 그냥 다이슨 공식 영상만 봐도 충분합니다. 액세서리를 끼우는 건 어렵지 않고요. 갖다 대면 홈에 맞게 찰싹 결착이 됩니다. 빼는 건 뒤 버튼을 위로 올리면 쉽게 빠지고요. 탈부착이 쉽기 때문에 과정별 액세서리를 뺐다 꼈다 하는 게 힘들진 않습니다. 에어랩 액세서리는 일반 헤어브러쉬를 그냥 결착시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결착된 액세서리 사이사이에서 바람이 나온다는 게 큰 특징이죠. 그래서 한 손은 브러쉬를 잡고 한 손은 드라이기를 갖다 대어야 하는 스타일링 되는 그런 기존 드라이 개념이 아니라 한 손으로 잡은 기기로 그냥 한 손으로 스타일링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게 간편하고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고요. 제 머리 스타일링 과정 중심으로 보여드리면요. 먼저 머릿결 보호 차원에서 헤어크림을 살짝 끝에 발라주고 시작합니다. 프리스타일링 드라이어를 꽂고 젖은 머리를 대충 말려준 것으로 시작하는데요. 이 드라이어를 쓰면서 아, 이래서 다이슨이구나 했습니다. 바람 온도가 냉온, 중온, 고온으로 나오는데요. 중온 온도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온도가 적당해서 머리가 상당히 빨리 마르고요. 어, 머릿결이 상하지 않을 적당한 온도로 느껴집니다. 바람이 상당히 가-, 바늘같이 가늘고 섬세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머리 한 올 한 올 사이사이에 바람이 섬세하게, 어, 들어가는 느낌도 받습니다. 차원이 다른 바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드라이 전용으로 나온 다이슨 슈퍼소닉 헤어 드라이어보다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기우였습니다. 만약 슈퍼소닉이냐 에어랩이냐를 고민하신다면 당연 드라이어와 컬링 기능까지 있는 에어랩을 선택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감은 머리를 바짝 말리지는 말고요. 수분이 어느 정도 남아 있어야 스타일링이 더 쉽습니다. 다음은 소프트 브러쉬로 갈아 끼우고 엉킨 머리를 차분히 빗어주는데요. 브러쉬 끝이 소프트해서 두피 마사지를 하듯 빗어주면 마사지도 되고 머릿결도 정리되고 일석이조이더라고요. 다음은 볼륨 브러쉬로 납작하게 주저앉은 가르마 부분이나 정수리 뿌리 부분을 살려줄 수도 있고요. 구불구불한 컬링이 필요 없다면 머리끝을 살짝 말아주는 용도로 사용해도 됩니다. 다음은 본격적인 에어랩 시간인데요. 제가 느낀 핵심은 머리 섹션을 깔끔하게 나누어주면 더 편합니다. 그냥 무작정 갖다 대면 이미 말았던 머리를 다시 말리게 되고 하면서 좀 어수선해지고요. 에어랩 배럴을 거울을 보고 화살표가 대칭이 되도록 좌우를 정해주고 사용하면 되는데요. 안쪽으로 컬을 만들 것인지 바깥쪽으로 컬을 만들 것인지에 따라 화살표 방향을 정하면 됩니다. 좀 젊게 보이고 싶다면 화살표가 바깥쪽으로 향하게 잡아주고 끼워 사용하면 되고요. 전 머리를 양분해서 한쪽을 또 삼, 사등분으로 또 나누어 줘서 에어랩에 감아줍니다. 잡은 머리카락의 길이 십 센티미터 정도 지점에 중온 또는 고온의 에어랩을 갖다 대면 자연스럽게 감아지고요. 에어랩의 핵심 기술이죠. 다음은 감긴 상태에서 냉풍 쪽으로 버튼을 올려 식혀주는 과정도 꼭 필요합니다. 식혀주고 나서는 버튼을 내리면 감긴 머리가 절로 풀리게 되는데요. 탱탱한 컬을, 어, 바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설명에는 고온으로 하라고 해서 초반에 고온으로 하고 냉풍으로 말려주고 껐는데요. 컬이 세게 나오더라고요. 머릿결 보호와 자연스러운 컬을 위해선 중온으로 해도 충분합니다. 요샌 중온 오 초, 냉온 오 초 정도만 하고 끝내는데요. 원하는 컬에 따라 시간 조절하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섹션을 잡고 같은 과정을 반복해주면 됩니다. 초반엔 긴장해서 너무 정성스럽게 하느라 시간을 잡아먹었는데요. 요새 일반 드라이 하는 시간과 거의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워낙 금손이신 분들은 뭐 이 정도쯤이야 내 손으로 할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저처럼 태생이 곰손이라면은 이 정도 컬링에도 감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세 번 정도만 사용해도 노련해지더라고요. 드라이 그루프 핀도 제대로 사용 못하는 리얼 곰손이 이 정도 사용한다는 건 정말 기적에 가까운 일입니다. 컬을 정리해주고 나면 컬이 다음 머리 감을 때까지는 자연스럽게 꽤 오래 갑니다. 집에서 이 정도 관리할 수 있으면 퍼머 횟수를 줄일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에어랩이 긴 머리뿐만 아니라 짧은 머리에도 유용하다는 점인데요. 짧은 에어랩 배럴을 이용하면 어, 남자들의 짧은 머리에도 자연스러운 컬을 넣을 수가 있고요. 머리숱이 없어서 머리 감으면 머리 전체에 그루프를 말고 계시거나 브러쉬를 대고 드라이기로 한창 컬을 만들어야 외출 가능하신 어머님들에게도 완전 강추합니다. 그래서 든 생각은 이거 이거 효도 선물로 딱이겠다 싶었습니다. 지갑이 열릴 수밖에 없는 선물의 계절 오월이 무섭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다이슨 에어랩 정말 강추해드리고 싶고요. 사춘기 아이들이 멋내기를 많이 하죠. 근데 또 안정 인증이 덜 된 고데기를 막 그 주변에서 사다가 막 사용하기도 하고요. 머릿결을 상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아이들에게도 고데기보단 에어랩으로 컬을 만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고요. 저희 딸도 가끔 호기심 있게 사용하더라고요. 긴 머리나 짧은 머리나 온가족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선 집에 한 대 있으면 뽕 뽑겠다 싶은 아이템입니다. 혹시 에어랩을 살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다면 바로 구매하시고요. 그게 아마 남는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Kankan critic의 스위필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